안녕하세요. 오늘의 분양단지입니다. 운정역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입주하는 후분양 아파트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어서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분양가로 구성이 되는데요. 공사가 상당 부분 진행된 이른바 선시공 후분양 단지입니다. 지티엑스 운정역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는 지티엑스-A 운정역 예정지까지 직선거리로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요. 역사 예정지까지 도보 이십오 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현재는 대중교통이 전혀 없지만 이천이십사 년 지티엑스-A 개통 시점에 맞춰서 마을버스 등 운행하게 되면은 역사까지 약 십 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할 것 같고요. 운정역에서 지티엑스-A 노선을 이용하게 되면은 서울역까지 십오 분, 삼성역까지 이십 분 내 이동이 가능하겠죠. 하지만 삼성역의 경우 서울 삼성동 영동대로 복합 환승센터 공사 지연으로 인해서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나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하셔야 합니다. 운정역 금강 펜테리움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삼백구만 원대이고요. 후분양 단지이기 때문에 입주가 빠른 것은 장점이지만 분양대금 납부 일정은 후분양제로 진행되기 때문에 납부 주기가 짧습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 후에 삼 개월 후 중도금 육십 퍼센트를 일 회 이십 퍼센트 삼월 십오일, 이 회 이십 퍼센트 사월 십오일, 삼 회 십 퍼센트가 오월 십육일, 사 회차 십 퍼센트가 유월 십오일 한 달 주기가 되어 있는데요. 사실 중도금은 대출로 연계해야 부담이 적겠죠. 문제는 잔금이 삼십 퍼센트가 한 달 뒤이기 때문에 계획을 잘 세우셔야 할 것 같습니다. 최근 입주한 단지를 중심으로 해서 운정신도시 아이파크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으로 실거래가 구억 오천에서 칠천만 원, 호가는 십억에서 십삼억 정도라고 하고요. 이천십팔 년에 입주한 운정신도시 센트럴 푸르지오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실거래가 팔억에서 구억 초반, 호가는 구억에서 십이억 원으로 거래가 된다고 합니다. 운정역 금강 센테리움은 사실상 지티엑스-A 노선과는 거리가 있지만 분양가 상한제 적용으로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층으로 했을 때 사억 칠천만 원대로 시세 대비 사억 이상 저렴하게 분양함으로 시세 차익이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상품 구성 요점 정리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사업지인데요. 공급 위치는 파주 운정 삼 지구 에이 삼십이 블록에 위치하고요. 공급 규모는 아파트 지하 일 층, 지상 최고 십오 층, 열다섯 개 동 총 칠백칠십팔 세대 중에서 일반 공급분이 삼백삼십사 세대입니다.
공급 면적으로는 팔십사 에이 타입이 사백십사 개 세대, 팔십사 비 타입이 백칠십오 세대, 팔십사 씨 타입이 백팔십구 세대, 특별 공급은 사백사십사 세대 분량이고요. 기관 추천이 칠십육 세대, 다자녀 가구가 칠십육 세대, 신혼부부가 백오십사 세대, 노부모 부양이 이십이 세대, 생애 최초가 백십육 개 세대입니다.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예정입니다. 운정역 금강펜테리움 센트럴파크 분양 일정입니다. 십일월 십이일 모집 공고와 함께 그랜드 오픈을 했고요. 십일월 이십삼일 특별 공급입니다. 십일월 이십사일이 일 순위 청약이고요. 당첨자 발표일은 십이월 일일이 되겠습니다. 정당과 예비 당첨자 서류 접수 기간이 십이월 이일에서 십이월 십이일, 약 십일 일간 진행이 되고요. 정당 계약일은 십이월 십사일, 십오일, 십육일, 어, 삼 일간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운정 금강 펜테리움 공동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이고요. 본 아파트는 대규모 택지개발지구에서 공급하는 주택으로 입주자 모집 공고를 현재 파주시에 일 년 이상 거주한 자에게 공급하고요. 세대의 삼십 퍼센트를 우선 공급하고요. 경기도에 육 개월 이상 거주한 자에게 이십 퍼센트를 공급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수도권 거주자, 서울특별시, 인천광역시, 경기도 육 개월 미만 거주자에게 공급합니다. 본 아파트는 중도금 이자 후불제 조건으로 전체 공급 대금의 오십 퍼센트인 중도금 범위 내에서 청약 과열 지역에서 공급하는 주택으로 담보 인정 비율 엘티브이와 총부채 상환 비율 디티아이 등의 대출 제한이 적용됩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으로 입주자의 거주 의무기간인데요. 본 공동주택의 분양가격은 인근 지역 주택 매매 가격의 백 퍼센트 이상인 경우로 의무 거주 기간을 적용받지 않습니다. 전매 같은 경우는 소유권 등기 이전이 삼 년까지 전매가 금지됩니다. 일반 공급 청약 자격 일 순위 자격 요건입니다. 청약통장 가입 후 이십사 개월 이상 경과해야 되고요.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되겠죠. 세대 주여야 됩니다. 과거 오 년 이내에 다른 주택에 당첨된 자의 세대에 속하지 않으셔야 되고요. 일 순위 청약 제한이 있습니다. 이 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입 기간은 청약통장 가입 후에 이십사 개월 이상 경과해야 되고요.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셔야 되겠죠. 일 순위 우선 공급입니다. 어, 해당 지역 삼십 퍼센트 이상이 파주시 일 년 이상 계속 거주하셨어야 되고요. 이십 퍼센트가 경기도 육 개월 이상 계속 거주하시면 되고요. 나머지 오십 퍼센트가 수도권, 서울시, 인천시, 경기도 육 개월 미만의 거주자라고 합니다.
쳐보셔야 되고요. 첫 번째가 입주 이전 기존 소유주택의 소유권 처분 조건 승낙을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가 입주 예정일 공고상 예정일의 말일 이전 기존 주택의 소유권 처분 계약에 관하여 신고 혹은 검인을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가 입주 가능일 최초 입주 가능일부터 육 개월 이내에 기존 소유주택 소유권 처분 완료가 돼야 됩니다. 선정 방법으로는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가점제가 칠십오 퍼센트, 추첨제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과 일 주택을 소유한 세대, 기존 소유주택 처분 조건을 승낙하셔야 됩니다. 다음 이 순위인데요. 이 순위 같은 경우는 청약통장 가입 여부와 상관없이, 어, 현재 청약통장 가입만 되어 있으면 되고요. 그리고 부적격 당첨 시에 청약 제한 기간이 있습니다. 수도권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은 일 년간 청약 제한이 있고요. 두 번째, 수도권 외 일반 지역은 육 개월입니다. 세 번째, 위축지역은 삼 개월이고요. 재당첨 제한 기간은 투기과열지구 분양가 상한제 적용, 면적 구분 없이 십 년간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특별공급인데요. 첫 번째로 기관 추천의 신청 자격을 보실 겁니다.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 현재 수도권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특별공급 대상 해당 기관장의 추천 및 인정 서류를 꼭 받으셔야 되고요. 거주 여건 등 우선순위 기준은 해당 기관장이 정한다고 합니다. 특별공급 중에서도 국가유공자와 장기복무 제대 군인, 그리고 장애인, 철거민 같은 경우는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요. 어, 십 년 이상 장기 복무 군인이나 중소기업 근로자, 북한 이탈 주민 같은 경우는 청약통장 가입 후 육 개월 경과해야 되고요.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신청 자격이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 현재 아래 조건을 모두 갖춘 무주택 세대 구성원입니다. 첫 번째가 만 십구 세 미만인 자녀 세 명, 그리고 태아 입양을 포함한, 어, 무주택 세대 구성원입니다. 첫 번째가 임신 같은 경우는 임신 진단서 제출을 해야 되고요. 입양 같은 경우는 입주 시까지 입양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 재혼으로 직계가 아닌 자녀 부양 같은 경우는 배우자의 가족관계 증명서를 제출하셔야 되고요. 어, 청약통장 가입 후에 육 개월 이상 경과해야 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되겠습니다. 경기도 거주자에게 오십 퍼센트, 그리고 기타 수도권, 서울시, 인천시 거주자에게 오십 퍼센트 각각 배정하고요. 경기도 청약 중 경쟁이 있는 경우는 경-, 파주시 일 년 이상 계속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한다고 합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 신청 자격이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 현재 아래 조건을 모두 갖춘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됩니다. 첫 번째가 혼인기간 칠 년 이내에 혼인신고일 기준 재혼도 포함입니다. 두 번째, 혼인신고일부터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까지 계속해서 무주택을 유지하셔야 되고요.
어, 주택청약통합 가입 후에 육 개월이 경과해야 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되겠죠. 신혼부부 특별공급 운영 지침에서 정하는 소득 기준을 충족하셔야 됩니다. 소득 기준으로는 우선공급 칠십 퍼센트가 세대의 월평균 소득이 백 퍼센트, 배우자의 소득이 있는 경우는 백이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두 번째, 일반 공급 삼십 퍼센트 같은 경우는 세대의 월평균 소득이 백사십 퍼센트, 배우자의 소득이 있는 경우는 백육십 퍼센트, 어, 이하입니다. 다음 생애 최초 특별공급 신청 자격입니다. 최초 입주자 모집 공고를 현재 파주시에 거주하거나 수도권, 서울특별시, 경기도, 인천광역시 지역에 거주하면서 생애 최초 세대의 모든 사람들이 과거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없어야 됩니다. 어, 무주택 세대주여야 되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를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 중인 자녀, 입양 포함, 혼인 중이 아닌 경우에는 동일한 주민등록표 등본에 올라있는 자녀가 있으셔야 되겠죠. 입주자 모집 공고를 현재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 과거 일 년 이내에 소득세 어, 납부를 한 사람을 포함하고요. 오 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한 자, 단 이 경우는 해당 소득세 납부 의무자이나 소득공제, 세액공제, 세액감면 등으로 납부 의무액이 없는 경우를 포함하고요. 소득 기준은 해당 세대 월평균 소득이 전년도 도시근로자가 가구 월평균 소득이 네 명 이상 기준의 백육십 퍼센트 이하이시면 됩니다. 소형이나 저가주택을 소유한 경우에 유주택자로, 어, 해당됩니다. 청약통장은 가입 후 이십사 개월 이상 경과해야 되고요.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되겠습니다. 소득 기준은 우선 공급 칠십 퍼센트 세대 월 평균 소득이 백삼십 퍼센트 이하여야 되고요. 일반 공급 삼십 퍼센트는 세대 월 평균 소득이 백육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 신청 자격 안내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급 현재 아래 조건을 모두 갖춘 무주택 세대주여야 되고요. 첫 번째가 만 육십오 세 이상 직계존속, 배우자의 직계존속도 포함되고요. 삼 년 이상 계속해서 같은 세대별 등본에 부양하셨어야 됩니다. 두 번째, 과거 오 년 이내에 다른 주택에 당첨된 자의 세대에 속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일반 공급 일 순위 조건 모두 만족. 그리고 청약통장 가입이 이십사 개월 이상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이시면 되겠죠. 직계존속 배우자 포함 및 세대 구성원 전원이 무주택이어야 됩니다. 무주택 기간은 청약자 및 배우자, 피부양자 노부모 및 그 배우자 기준을 산정한다고 합니다. 청약통장 예치 기준 금액입니다. 어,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로만 보시면 되고요. 파주시 및 경기도가 이백만 원, 서울특별시가 삼백만 원, 인천광역시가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단지 배치도입니다. 서쪽으로는 주 출입구가 있고요. 북쪽으로 부출입구가 나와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이 하늘색인데요. 백일 동, 백십 동, 백십일 동, 백사 동, 백오 동, 백칠 동, 백육 동, 백십사 동, 백십오 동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팔십사 비타입 같은 경우는 백이 동, 백삼 동, 백구 동, 백팔 동, 백십이 동, 백십삼 동, 이 호와 삼 호 라인, 남동, 남서향 방향입니다. 팔십사 씨타입 역시도 B타입이 들어간 동으로 해서 일 호, 사 호 라인, 남동, 남서 배치이고요. 백십오 동 일 호 라인, 남동향 방향입니다. 동호 배치도인데요. 어, 십일 동을 제외한 동들이 전부 십오 층 높이이고요. 백십일 동만 십이 층입니다. 필로티층은 백일 동 일, 사 호 라인, 백이 동 일, 이, 삼 호 라인, 백삼 동의 이, 삼, 사 호 라인, 백사 동의 일 호 라인, 백오 동의 일, 사 호 라인, 백육 동은 필로티 두 개 층 높이로 해서 일, 이 호 라인입니다. 백십이 동 역시도 두 개 층 높이로 해서 필로티, 어, 일 호 라인이고요. 그리고 백십삼 동 일, 이 호 라인, 백십이 동의 일 호 라인, 이렇게 해서 필로티 세대가 총 열일곱 개 세대입니다. 평면도입니다. 먼저 팔십사 에이 타입 사백십사 개 세대이고요. 포베이고요. 판상형 맞통풍 구조입니다. 침실 같은 경우는 세 개인데요. 안방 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알파룸이 있어가지고 드레스룸이나 별도의 공간을 만들 수 있겠고요. 기본적인 드레스룸도 있습니다. 욕실 두 개, 그리고 거실과 주방 일체형으로 구성이 되고요. 발코니가 안방과 주방, 발코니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요, 현관 입구에 팬트리 공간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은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구성도는 아주 넓게 잘 되어 있고요. 일 번부터 삼 번까지 번호가 있죠. 이건 유상 옵션 품목입니다. 다음은 팔십사 비타입 백칠십오 세대이고요. 포베이입니다. 근데 타워형이고요. 맞통풍 구조입니다. 어, 역시 침실이 세 개인데요. 안방 쪽으로 드레스룸과 알파룸 공간이 있습니다. 활용도가 좋겠죠? 팔십사 에이 타입보다는 알파룸이 작아져요. 어, 욕실 두 개, 그리고 거실과 주방인데요. 거실이 광폭 거실로 해서 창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발코니와 주방 발코니로 구성이 되고요. 역시 현관에는 팬트리 공간이 별도로 있습니다. 해당 단지는 타워형 구조라도 양면을 볼 수 없는 포베이 구조인데요. 안방창에서만, 어, 옆쪽을 볼 수 있겠네요. 팔십사 씨타입 백팔십구 세대이고요. 역시 포베이 판상형 구조, 맞통풍 설계로 되어 있습니다. 침실이 세 개고요. 안방 쪽에 알파룸 고-, 공간이 없어지고요. 드레스룸으로 통합됩니다. 그리고 커지고요. 작은 방 크기 정도로 나옵니다. 욕실 두 개와 광폭 거실, 광폭 주방, 그리고 안방 발코니, 주방 발코니. 팔십사 씨타입은 현관 팬트리가 작아지고요. 주방 쪽으로 해서 팬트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
저는 타워형 구조를 좋아하는데요. 운정역 금강펜테리움 같은 경우는, 어, 추천 순서가 A타입, 그리고 C타입, 그리고 B타입이네요. 어, 다음은 공급 금액을 보셔야겠죠. 팔십사 A타입 공급 금액입니다. 일 층 금액이 사억 천삼백만 원이고요. 어, 이 층이 사억 이천삼백, 백만 원씩 인상이 되다가 사 층이 사억 사천사백만 원, 이렇게 해서 한 삼백만 원 정도가 올라가고요. 그리고 육 층에서 구 층 금액이 사억 육천삼백, 그리고 십 층에서 십오 층 금액이 사억 칠천입니다. 무려 그 일 층과는 대략적으로 한 오천팔백만 원 차이가 나네요. 팔십사 B타입 공급 금액이고요. 일 층 금액이 사억 천사백만 원, A타입보다는 조금 더 올라가네요. 그리고 이 층 금액이 사억 이천사백, 그리고 사 층 금액이 사억 사천육백만 원, 육 층에서 구 층 금액이 사억 육천오백만 원, 십 층에서 십오 층 금액이 사억 칠천백사십만 원입니다. 일 층과 십 층에서 십오 층 금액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그쵸? 이렇게 많이 날 일은 아닌 것 같은데, 보통 이 정도 금액 육천 이상 차이가 날 때는 보통 한 이십 층 이상이 돼야지 차이가 난다고 봐야 되는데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팔십사 C타입입니다. 일 층 금액이 사억 천구백만 원, 그리고 이 층 금액이 사억 이천구백만 원, 사 층 금액이 사억 오천이백만 원이고요. 육 층에서 구 층 금액이 사억 칠천백만 원입니다. 십 층에서 십오 층 금액이 사억 칠천칠백만 원이고요. 통틀어서 A, B, C타입 중에서 C타입이 가장 높은 금액입니다. A타입과 비교했을 때 대략적으로 한 칠백만 원 차이가 나네요. 이렇게 이제 구성도가 되고요. 납부 일정입니다. 계약금은 십 퍼센트 계약 당시에 내셔야 되고요. 중도금은 육십 퍼센트로 나와 있지만은 오십 퍼센트 이자 후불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집 공고란에 보시면 어, 일 회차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에 이십 퍼센트 내시고요. 그리고 이 회차가 또 이십 퍼센트가 이십이 년 사월 십오일입니다. 그리고 삼 회차가 십 퍼센트 이십이 년 오월 십육일, 그리고 사 회차가 십 퍼센트 유월 십오일입니다. 잔금이 이제 입주 때 삼십 퍼센트인데요. 어, 요렇게 이제 내시면 되는데, 사실은 이제 중도금 대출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어차피 다 갚지 않으시고 은행의 대출권을 연계해서 부담을 덜 수 있겠죠. 요렇게 진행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발코니 확장 비용인데요. 팔십사 에이 타입이 사백삼십구만 원이고요. 팔십사 비 타입이 팔백만 원입니다. 팔십사 씨 타입이 팔백사십만 원이고요. 계약 시에 팔십사 에이 타입은 사십만 원, 팔십사 비 타입은 팔십만 원, 그리고 팔십사 씨 타입 팔십사만 원 이렇게 내시고요. 뭐 일 회차 중도금 삼월 십오일 날에 이천이십이 년 한번 내시고, 이 회차 중도금 어, 오월 십육일 날 또 한번 내시고요.
뭐 잔금이 입주 지정일 때 다 내신다고 되어 있는데 한 번에 다 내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일정이 짧아가지고. 자, 요렇게 해서 운정역 금강펜테리움 분양 일정이었습니다. 최고의 장점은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므로 사억 칠천만 원대에 분양을 하니까 주변 시세에 비해서 약 사억 원 정도 저렴한 금액으로 최단 기간 입주를 할 수 있고요. 최대 단점은 GTX-A 노선, 운정역까지 거리가 있기 때문에 불편한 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는 경로하는 버스가 생기게 되면은 지금보다는 편리해지겠죠. 운정역 금강펜테리움 같은 경우도 주변 일대 분들이 비추할 것 같습니다. 그동안 불편했던 교통권이 시간이 지나 개선이 되게 되면 가치는 달라지겠죠. 아예 케이티엑스나 뭐 지티엑스 노선이 없는 지역도 많습니다. 물론 거리가 있지만은 뭐 환승을 해서라도 지역에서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는 큰 교통 호재이니까요. 선시공 후분양이기 때문에 작은 계획만 잘 세우시게 되면은 좋겠습니다. 오늘의 분양정보 운정역 금강 펜테리움이었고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